마리송이 기다리던 마리송이 드디어 몇 개요?
14송이.
아, 머리 좀 만지세요. 아, 참. 아, 이게 뭡니까 지금?
어우, 야, 이게 훨씬 더 많이 폈네.
네, 이거를 아까 보여드리면 까먹었어요.
응? 저거 뒤에서 분갈이 하다가.
마리송
자, 마리송이 14송이가 어찌됐든 동시에 폈습니다.
한아름.
자, 여러분들, 자, 꽃 보시고 행복한, 자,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지금 우리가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아, 저도 겪어봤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음식, 식당, 뭐 이렇게 술, 이런 PC방, 정말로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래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스트레스만 계속 받으면은 안 됩니다. 꽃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래도 꽃 드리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자, 이게 삼관왕 트리플 크라운이라고 그랬죠. 자, 여러분들이 했던 거 지금 꽃이 지금 다 이게 꽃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송이에서 12개의 꽃대가 나왔고, 여기서 또 두세 송이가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그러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많게는 한, 예, 이런 것들은 한, 자, 여기는 이제 벌써 뭉쳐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엽이 지면서 꽃이, 자, 여기는 여러 송이씩, 두 송이, 세 송이씩 이렇게 붙어 있죠. 자, 얘네들이 피면은 볼만하다, 볼만하다. 얘가 석곡이 향기도 있어요. 석곡이 첫 번째 향도 있어. 향도 있어. 그죠? 그래서 크라운이야. 어? 근데 얘가 무늬도 있어. 무늬도 있어. 무늬도 있어. 세 번째, 아, 이게 꽃도 많이 달려. 그래서 뭐요? 하나, 둘, 세 개. 크라운이 하나, 둘, 세 개다. 그래서 그죠? 삼관왕이다. 유식하게 제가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삼관왕은 좀 그래서 트리플 크라운으로, 트리플 크라운 우리가 명명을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인터넷에서 삼관왕으로들 명명하시는데, 자, 어찌됐든 꽃이 엄청나게 많이 난다. 그 다음에 석곡은 자, 제가 이제 죽엽석곡도 얘기를 했는데, 아, 죽엽석곡 아까 보여드렸던 죽엽석곡보다 얘가 꽃이, 예, 훨씬 많이 왔죠. 그죠?
아, 여러분들 다 꽃 피면은 다음 주 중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쟤도 까맣고.
자, 거의 지금 한 50% 정도 꽃이 개화된 상태입니다. 오늘 아까 낮에 뒷동에서 분갈이 하면서 찍었던 것보다는 분갈이하고 와서 여기 보니까 여기가 더 좋아서 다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자, 석곡은 글자 그대로, 자, 죽엽석곡 중국이 뭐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은, 아, 우리나라가 여기가 있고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거의 땅덩어리가 비슷하죠. 자, 중국의 남쪽 여기가 해남 있는 쪽에 그 해피트리라든가 뭐 그런 그 우리나라에 수입되어는 중국의 그 큰 나무들이 여기서 주로 합니다. 따뜻하니까, 제주도보다 더 아래니까, 베트남 바로 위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강주 위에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제주도 정도의 날씨에 사는 애가 얘 그 죽엽 석곡이고, 우리나라의 남쪽에서도 죽엽 석곡은, 죽엽은 잘 관리하면 월동을 할 것이다. 왜? 우리나라의 석곡은 남쪽에서도 자생하는 자생나무입니다. 우리나라. 그죠? 자, 그래서 석곡은 자, 덴드로비움에 속하는, 덴드로비움 속에 속하는 노빌계의 꽃들은 다 조온성이라고 그러죠. 그 조온성들의 총칭하는 말이 거의 석곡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다. 그래서 덴드로비움의 노빌계의 총칭하고도 상관이 없다. 덴파라계 고온작물 말고는. 그래서 석곡은 5도씨 이상이면은 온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얘가 건조해도 얘 죽이려고 그러면은 어지간해서는 죽지 않는다. 자, 건조가 심하면 어떻게 된다? 잎을 스스로 잎을 떨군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한다? 그 자리에 꽃을 피운다. 자, 그래서 석곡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다 마디마디가 전부 다 꽃입니다. 이거는 백송이가 넘게 나온다. 엘사 막 이렇게 꽃 많이 필 거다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렸는데, 얘도 꽃이 피면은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래서 요거 제가 저번 날에 가져와 가지고 서산에 가서 가져와 가지고 꽃이 마치 좋길래 여러분들한테 그동안에 한 개에 우리가 15,000원에 팔았잖아요. 그죠? 한 개에 15,000원인데 좀 많이 좀 사시라고 두 개는 20,000원에 드릴 테니까 20,000원에 되도록이면 오늘 주문을 하셔서 필요하시면 내일 배송을 해서 화요일날 도착 저희가 하도록 그동안에 왔었던 걸 모아서 월요일날 최대한 많은 양을 할 겁니다. 왜? 월요일하고 화요일날이 날씨가 따뜻하고 그 수요일부터는 영하 10도, 3일간 영하 10도 근처 또 추위가 이렇게 온다고 그러니까.
날짜를 말씀을 드려서 12월 27일까지 주문하셔야 돼요.
네네. 예. 27일까지, 그죠? 27일이 언제예요? 오늘이에요, 오늘. 자, 오늘까지 주문하시면은 두 개에 20,000원을 드리겠다. 자, 두 개 20,000원이면, 얘는 지금, 근 3년생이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2년 반 정도 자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촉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물건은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그리고 꽃대가 아직 덜 올라온 것처럼 보여도 더 나올 겁니다.
예. 아무튼 꽃, 사실은 얘를 좀 더 다음 주 중에 해서 좀 피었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꽃이 활짝 핀 거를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기후가 이렇게 저 뜻대로 되지 않아서 오늘 그냥 올려서 대신에 조금 저렴하게 두 개 20,000원이면 저렴합니다. 내가 연말연시 아는 사람 이웃집, 그죠? 베란박에 못 박지 말고 이거 준 다음에 베란박에다가 쿵쿵 해서, 자, 이웃 간에도 화목한 Happy New Year가 되시자. 연말연시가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얘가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꽃이 피면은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속곡은 강하고, 여러분들은 이제 가져가셔서 꽃 보신 다음에 바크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 속곡은 사실은 이끼에 수태에 하시기를 제가 권해 드릴게요. 너무 잘 기르라 그러지 마시고 바크보다는 수태에 감아서 천천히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트리플 크라운, 여러분들 크라운, 그죠? 왕관을 제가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세 개를 드릴 테니까 기분 좋게 주변하고 나눔하시자고요. 그래서 물론 세 개면 30,000원입니다. 하나는 15,000원이고 두 개 이상은 10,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